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.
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?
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.
누가 위원장 정 거래요?
의사진행 발언권도 안 주고 안건 협의를 했어, 뭘 했어 이런 식으로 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. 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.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 있어.
야, 아니 말씀 이게
그래서 송석준 의원님 서 있는 거예요. 많이 알아서 서 있는 거야, 그럼 거기는.
안 됐어요. 이런 말 하시면 안 돼요.
왜 삼선은 서 있는 거예요? 그래서
조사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드립니다. 제가 이렇게 무질서한 난장판
박규택 의원님
보시는 것처럼 국민의힘 의원들이 오늘 갑자기 압수수색이 왔기 때문에 더 이상 회의에 참여할 수 없다. 이 특검법을 개정하는 것은 국민의힘에 대한 정치 탄압이다라는 식의 말도 안 되는 정치적인 주장을 하면서 회의에 불참했습니다. 처음에는
저는 오늘 아주 한번 회의 진행하는 거 보십시오. 우리가 간사 선임 안 해주는 것으로 퇴장을 하니까 그 다음에는 그동안은 신상 발언도 안 된다. 그리고 우리 뭐 의사진행 발언도 안 된다 하면서 발언권을 안 주다가 그리고 우리가 다시 들어가니까 이제 토론 종결하겠다고 우리한테는 발언권을 절대 안 줍니다. 육선 의원 맞습니까? 육선 의원 맞습니까? 위원장이 이렇게, 육선 의원이 이렇게 상임위를 운영해도 됩니까? 정말 독단적이고 편파적이고 일방적인 이 추미애 위원장, 저는 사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.